사랑에 대해서 알고 싶은 당신을 위한 상담소, 당신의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크클.
러브.
상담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크클 러브 상담소의 원장 카노입니다. 오늘도 저희 상담소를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자, 세상에는 많고 다양한 사랑과 이별이 있는 것만큼 연애에 대해서 말 못할 고민들이 하나씩 있을 텐데요. 자, 오늘 같이 이야기 나눠볼 세 분 함께 하겠습니다. 자, 각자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충희입니다. 오늘 이야기 함께 나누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헤나입니다. 저도 너무 반갑고요. 재밌는 얘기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기대가 돼요.
안녕하세요. 저는 다나입니다. 두 분과 함께하게 돼서 정말 저도 기대가 많이 되고 이렇게 딱딱하게
첫 녹음이니만큼 아주 딱딱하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죠?
이미 딱딱했어.
알겠습니다. 자, 아무튼 저희 이렇게 반가운 세 분과 함께 크클 러브 상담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청일점 한 분이 계세요. 심지어 웃긴 건 옷도 청색이에요. 라임 괜찮죠?
네.
오늘 노리고 입고 오신 건가?
<laughs> 자, 우리
그럼요.
자, 충희님이 혹시 주변에 여사친이 있을까요?
아, 그럼요. 뭐 여자 사람 친구 한 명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오.
있을 수도 있어. 발언에 조심해야 해요. <laughs>
약간 하이 빅스비 같은 느낌으로 <laughs> 해주셨는데, 그러면은 그 여사친분과 함께 밥 먹고 카페에 가고 하면서 얘가 여자로 보이는 그런 느낌을 가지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렇게 지금 여자친구를 만나고 있죠.
네가 여자로 보여 그런 걸로.
아이, 그럼요. 왜 물어보시는 거예요, 이런 거?
사연이 그런 주제거든요.
오.
바로 사연. 안녕하세요. 30대 초반 남자입니다. 저한테 1년 6개월 정도 알고 지낸 친구가 있는데요. 같은 관심사로 만나 연락해오다가 친해져서 지금은 그 친구 집에서 저녁도 먹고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던 어느 날 평소처럼 함께 술을 마시고 있었는데 그녀가 술에 취해 쿵 하고 탁자에 머리를 박고 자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엎드려 자면 안 좋을까봐 안아 들어서 침대에 옮기려고 하는데 그녀가 제 입술을 당황한 채로 그렇게 있다가 잠깐 멀어지며 다시 또 부둥켜 안는 그녀, 그리고 다가오는 입술, 결국 거부하지 못하고 그렇게 또 키스를 했습니다. 그렇게 그날이 지나고 다음날 거리낌 없이 저를 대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우리 사귀는 거 아니야? 라고 물어봤는데 뭔 소리야 되묻더군요. 순간 당황해서 저를 보고 그녀는 피식 웃더니 뻘소리 말고 집이나 가라 라고 말하네요.
그런데 그날 이후로도 3번 정도 또 술만 먹었다 하면 키스를 해오는 그녀. 우리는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는 걸까요? 아니면 그저 외로움의 대체제로 쓰이고 있는 걸까요? 라고 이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궁금한데요. 우리 충이님 옆에 헤나님한테 한번. <laughs>
저 근데 질문이 있어요. 왜? 수위를 어느 정도로 하면 될까요? <laughs>
아, 헤나님 맘대로 결정하세요.
상?
상? 오케이, 상.
스트레이트로 막 말해도 되는 거죠?
아, 뭘 하려고 그러는 거야? <laughs> 왜 이러는 거야?
아우, 벌써부터 긴장되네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농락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까 <laughs>
왜냐면 이게 한 번이었으면은 그래, 그럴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데 그 후로도 몇 번 더 그랬다고 했잖아요.
네.
그럼 이거는 실수가 아니지.
약간 고의.
네, 한 번이 아니니까.
오.
아니, 왜냐면 1년 반 동안 알고 지냈고 그런 일이 있고 나서부터는 상습적으로 이제 하셨다는 거잖아요. 그 전에는 안 하다가.
네.
그러면 아무래도 남자분의 반응, 또 그 이후에 그래도 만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이렇게 생각해봤을 때 각을 재신 게 아닌가. 저도 되게 공감이 가는 말씀이네요.
아, 그런 생각을 충이님께서 나눠주셨는데 우리 다나님이 굉장히 생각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쵸?
많다기보다는 그 이후로도 3번 정도 이런 일이 있었다는 건 뭔 뻘소리냐고 했을 때 이분은 이미 사귈 마음이 없으신다는 거잖아요. 보면서 조금 당황스러울 것 같기는 해요. 누구나 1년 6개월 정도 이렇게 싸우지 않고 긴 시간을 함께 지낸 친구가 나에게 이런 스킨십을 하게 된다면 뭔가 기대하는 마음이 생길 거잖아요.
네.
아마 이날 잠 못 주무셨을 거예요. 이날 이제 막 머릿속으로 막 상견례는 언제 하지? <laughs> 물론 이거는 너무 많이 간 거긴 한데 그날 자체는 정말 잠에 못 들 만큼 고민을 많이 했을 거란 말이죠.
상견례까지 가는.
근데 이 사람은 뻘소리 하지 마라 이런 걸 보면 진지한 마음으로 그러신 것 같진 않아요.
매우 공감합니다. 제가 그 여성분이라고 지금 대입을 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만약에 그 사연자분한테 관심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만약에 그게 술에 너무 많이 취해서 실수였다 하더라도 다음날 그 사연자분이 먼저 되물어봤잖아요. 다시 우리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물어봤을 때 그걸 빌미로 사귀었을 것 같거든요.
아.
친구에서 연인으로. 근데 거기서 아, 뭔 소리야 했다는 거는 그럴 생각이 없는 거야.
근데 이거 과연 뽀뽀만 했을까요?
<laughs>
글쎄요.
왜냐면은 뽀뽀 이상으로 갔을 가능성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30대니까.
그러고 사실 뽀뽀만 했는데 우리 사귀는 거야 라고 물어보진 않았겠지.
그치?
그쵸.
아, 이거를 생략하고 보냈네. 자체 수위 조절을 하고 보냈네. 배려해서 보냈네.
그러고 뭔가 헤나님 말씀대로 이런 느낌이 있다면 뽀뽀해서 안 끝났겠지.
<laughs>
아니, 어쨌든 일단 키스를 한 건 사실이잖아?
그쵸.
키스까지만 하는 게 맞았을까?
맞겠죠, 아마. <laughs> 우리 단순하게 한번 가봅시다, 우리.
그 스피드에 대해서 우리가 옳고 그름을 따질 건 아니니까.
<laughs>
아니, 그러면 매번 만나서 술 마실 때마다 키스한 거야? 그럼 키스 파트너야? 뭐야?
<laughs> 제가 이 남성분이었으면 사귀는 거야?
아까
이런 질문보다는 뭐 어떤 마음으로 나한테 그랬냐, 너는 지금 어떤 마음이냐, 뭐 이런 좀 구체적인 질문을 했을 것 같아요. 정확히 파악해보기 위해서.
그쵸. 확실하게 이렇게 의사 표현을 해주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헤나님이나 다나님도 공감하시나요? 이 의견에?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건 뭐 여자든 남자든 똑같은데 이게 계속 어물쩍 넘어가면은 답이 안 나와요.
아, 그렇죠.
둘 다 같은 마음이라면 상관이 없지만 이 사연자분은 이성적인 호감이 지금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지금까지는 술 취해서 실수였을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하는데 확실하게 선을 긋고 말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야만 하고 진지하게 이제 말씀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다나님이 번쩍 손 들면서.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분하고 잘 안 됐더라고 해도 내가 대체제였나 그뿐이었나 라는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런 생각은 나의 시선으로 보는 거잖아요. 근데 이럴 때는 나를 제3자의 시선에서 보는 게 가장 좋거든요.
네, 그렇죠.
물론 잘 안 되겠지만 사람 사이에 흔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 그러고 그냥 넘어가 버리면 마음이 편할 건데 나는 대체제였나, 나는 그 사람에게 무엇이었나 이거를 계속 생각하게 되면 더 상처가 되니까 그럴 수도 있지 하고 그냥 마음을 편하게 먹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까지 오늘 첫 번째 사연, 친구와 연인 사이에서 갈등하는 남성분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사연이 선택되시는 분은 저희 크클캐스트에서 준비한 작은 선물이 있기 때문에 우리 많은 사연과 사랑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세상의 모든 사랑이 아름다워지는 그날까지
크클.
러브.
상담소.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상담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들 안녕!